오늘부터 여러분들은 소담누리의 대표가 되었습니다.
엥? 진짜?
오늘의 미션을 성공하셔야 집에 갈 수 있습니다.
집에 가지 말라는 거 아닌가요?
네요, 지금 너무 많아요. 잔망 루피, 잔망 루피, 잔망 루피, 아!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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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있...
잔망 루피, 아!
땡!
어? 잔망 루피, 아! 잔망 루피 가계부.
뭔 가계부? 가계부 집에서 쓰는 게 가계부죠.
아, 몰라, 모르겠어요.
오, 죄송해요. 너무 어렵다. 엥? 뭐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이 카메라 뭐죠? 당황스럽네요. 이렇게 초근접샷. 이거 뭐예요? 이 카메라 말도 없이. 이게 다 무슨 일이에요? 카메라가 이렇게 많아?
마스크 벗어주세요.
뭐야? 오늘 저 예쁘게 하고 왔어야 되는 건가요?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 근데 뭐 이렇게 바, 바뀌었대요? 무슨 일이야 이게? 부끄러워! 이게 무슨 일이야?
네, 안녕하세요.
뭐야? 아, 이건 뭐죠?
왜 이러세요?
왜 이러세요?
어, 근데 카메라가 왜 이렇게 많아요?
그니까 저 놀랬어요 오늘.
효은쌤도 봉사하러 하려고 불려온 거 아니에요?
어, 맞아요. 오늘 회의 있다더니 이게 무슨 일이에요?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유경쌤 빨리 설명이 필요해요. 지금 부끄럽거든요.
네, 설명해 주세요. 이게 뭐예요?
카메라 왜 이렇게 많아요 오늘?
자, 자, 오늘부터 여러분들은 소담누리의 대표가 되었습니다.
엥? 진짜?
그 엠씨 모집 관련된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아,
상상도 못한 정책. 그래서 카메라가 이렇게 많았구만.
여러분들에겐 미션이 있습니다.
무슨 봉사까지 와서 미션까지 <laughs> 주세요?
그니까.
뭐가 이렇게 많아요?
네 개인 거 실화인가요?
여러분들은 오늘의 미션을 성공하셔야 집에 갈 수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피디님들 오늘 저희랑 밤새겠네요.
어, 그니까요.
어, 너무 어려운데?
어, 피디님들 이거 생각하시고 미션 짜신 거 맞죠?
네.
자, 첫 번째 미션입니다. 엠씨 별명을 지어라!
별명?
아, 별명이라.
별명이라 하면 십 대 때나 만드는 거 아닌가요?
혹시 효은쌤 평상시에 친구들한테 불리는 별명 있을까요? 닮은 꼴도 좀 있으신 것 같고.
닮은 꼴이요? 저 뭐 닮았어요?
약간 루피?
이 루피 찾으셨나요?
아, 네네.
이 루피 찾으셨나요, 여러분? <laughs> 아, 그럼요.
잔망 루피로 딱 가면 쌤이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제가 또 한 잔망하는 거 아시죠? 잔망 빼면 시체인 사람이어가지고 저는 약간 잔망 루피 좋습니다.
음.
아, 수현쌤 약간 외국어 되게 잘 쓰시잖아요. 감히 토종 한국인은 따라할 수 없는 그런 영어 발음.
아, 네네.
영어로 한번 써야겠네.
아.
좋아하는 영화 있어요? 영어로 된.
알라딘?
근데 알라딘은 좀 기분 나쁘잖아요. 자스민이에요, 자스민.
어, 저는 공주 따위 하고 싶지 않아요.
공주님 하는 거 어때요? 아, 공주 따위라니? 공주 따위라니?
그냥 아니에요.
공주 따위라니?
소원 잘 들어주, 소원 잘 들어주는 지니로 가겠습니다.
공주 따위라니?
제요.
약간 헤이진이 따라하는 거 아니죠? 하이진이에요.
하이진이? 아, 오케이.
<laughs> 어, 그럼.
하이진이로 네 글자로.
자, 두 번째 코너입니다. 소담누리 퀴즈를 맞춰라!
예.
와,
룰을 설명을 드릴게요.
아, 네네네.
아까 정하신 각자 구호 있잖아요. 잔망 루피 그리고 Hey Genie. 아, Hi Genie, Hi Genie.
감자 하이지니.
죄송합니다. Hi Genie. 먼저 외쳐주신 사람한테 발언권이 있습니다. 진 사람한테는 이제 어마무시한 벌칙이 기다리고 있고요. 자, 문제 나갑니다. 근데 문제가 약간 루피쌤은 좀 봉사단 이거 오래 하셨잖아요. 그래가지고 약간 좀 루피쌤한테 어,
저한테 너무 불리한 거 아닌가요? 전 오기고 <laughs> 이분은 이기신데.
오기라뇨. 지금 사기인데.
왜 이래?
아, 사,
오기, 아, 그러니까 미래에 오기도 하겠다. 이런 굳은 의지죠.
아, 그렇죠. 어쨌든 두 기수 돌아가셨는데 제가 불리한 거 아닌가요?
어, 저는 일단 말하는 감자가 확실하고요. 저 지금 부담감 여기 있어요.
영상으로 남으니까.
그러면 한번 누가 맞힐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네.
도담도담의 뜻은? 우리가 도담도담 봉사단이잖아요.
아, 그렇죠.
알아야죠, 그래도.
하이진. 그거 아닌가요? 그 나누다란, 아니 나누다가 아니라 아이들과 함께 한다는 뜻 아닌가요? 비슷하죠?
어...
잔망 루피, 잔망 루피!
자마루피!
아이들을 함, 아이들과 함께 활동하다. 아니에요?
음, 삐.
하이진이 아이들과 함께 논다.
귀여워요. 잔망 루피!
어.
아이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낸다.
함께가 아닙니다. 어떤 모양이에요. 어떤 모양. 어떤 상태.
잔망 루피!
뭐야,
아이들과 함께 동그랗게 지낸다.
아니, 함께가 아니라니까요.
아, 잠깐만.
하이진이 아이들과 함께 모였다.
어.
둥글게.
함께가 아니라고요.
아, 모르겠어요.
<laughs> 아니, 그냥 다 틀린 걸로 할게요. 자, 아, 이거 이 반성하세요.
뭐예요? 뭐예요?
이거, 이거 유나쌤이 보시면 아주 그때노 하십니다.
알겠어. 아, 죄송합니다. 큰일 났어요.
그럼 답 듣고 저희 사과 영상
음,
네, 사과 영상
하나.
사과 영상 갈게요.
올릴게요.
답은 어린아이가 탈 없이 잘 놀며 자라는 모양이었습니다.
아, 이건 어차피 못 맞췄어.
이거는 못 마, 이건 너무 좀 구체적이지 않나.
아니, 근데 이거 말해, 말해주신 적 있어요, 쌤이.
아, 그래요?
어디 보고 사과 영상 하면 되죠?
자, 여기 가운데 보고 해주세요.
일단 인사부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나쌤.
유나쌤. 어, 일단 저는 이 기부터 사 기까지 하고 있었는데 <laughs> 죄송해요.
저희 유나쌤, 저도 이번에 열심히 해서 들어왔는데 너무 죄송합니다.
그럼요. 이, 우리 이번에 뜻 알았으니까 도담, 도담도담 뜻 뭐였죠?
다음 기수에게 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음.
아이들을 즐겁게 둥글게 성장한다 뭐였죠?
아니, 난이도를 살짝 낮춰서.
네.
많이 낮추셔도 될 것 같은데.
네.
네, 병원 내에서 소담누리가 소속되어 있는 과는?
네. 하이진, 소아청소년과.
하이진이. 정답! 와!
이 정도는 알아야죠.
와, 근데 난 이거 말하려고 한 거 아니었어.
뭐 말하려고 했어?
<laughs> 아,
들어와
<laughs>
진짜 어떡해.
봅시다.
뭐였어요?
나 오기 잘리는 거 아니에요?
어, 어떡해. 어떡해.
아, 빨리 말해봐.
아, 너무 궁금해요.
나 사회사업 이런 데인 줄 알았어.
뭐예요?
자, 그럼 제 현재 스코어 일 대 영이고요.
네.
다음 문제. 우리가 카드뉴스 만들 때도 많이 사용하고 소담누리 실에도 붙어있는 아주 귀여운 소담누리의 네 종류의 캐릭터가 있죠. 어, 캐릭터들이 어떤 동물인지 십 초 안에 말해주세요.
잔망 루피.
응.
토끼, 사자, 배. 배? <laughs> 토끼, 사자, 곰?
땡! 걸로 바꿔.
정답! 정답! 사자, 곰, 강아지, 토끼!
정답!
이렇게 망했나요? 저 토끼밖에 몰랐어요.
자, 현재, 현재 스코어 일 대 일입니다.
유나쌤 보셨죠?
에휴, 알겠습니다.
마지막 열심히 활동하신 분이라면 이번 기수에서 입니다.
마지막인가요?
제 별명 김열심입니다.
도담도담 봉사단에는 다양한 프로젝트 팀이 있습니다. 총 여섯 개의 팀의 이름을 정확히 말해주세요.
잔망루피 프로젝트 기획팀,
정확히 말해주셔야 돼요. 땡!
잔망루피 기획팀, 잔망루피 기획국.
자막루피. 땡! 땡!
저 해볼게요. 파티 추진위원회, 그리고 프로젝트 기획국 하고 보도제작국 하고 굿즈 제작팀.
응. 응. 네. 맞아요.
어, 맞아요?
아싸, 모른다.
모르겠네.
지금 저희가 무슨 팀이에요? 내가 무슨 팀이야?
잔망루피 프로젝, 프로젝트 기획국, <laughs> 프로젝트
자막루피.
목소리가 막 시시해.
기획국, 파티 추진위원회, 홍보 제작팀?
홍보, 홍보 뭐 제작팀 뭐 땡!
<laughs> 잠깐만, 나는 왜 세 개?
아, 이거 좀 그렇다, 우린데. 아, 힌트 드릴게요. 홍보, 홍보, 우리 홍보는 맞고요. 홍보, 땡땡.
아! 정답, 정답!
아니, 아니, 아니.
잔망루피!
홍보 땡땡땡 팀입니다.
땡땡땡 팀?
홍보 땡땡땡 팀.
막, 아, 하이지지.
하이지니.
홍보 마케팅 팀 아니에요? <laughs> 맞아요?
자, 한 개 맞췄습니다.
오케이.
마지막 팀은 세 글자입니다. 그리고 뭔가 겉으로 많이 드러나지 않았지만 아주 열심히 활동해주고 계신 팀이에요.
잔망루피!
아,
잔망루피! 잔망루피! 프로젝트 기획국!
응?
홍보 마케팅팀, 보도 제작부, 파티 추진위원회, 굿즈 제작팀,
네. 네? 마지막 하나 세 글자 이거.
서기팀?
네! 이거 이제 다 나왔으니까 마지막 그 세 글자 팀 말하는 사람 이기는 걸로 할게요. 힌트. 그 세 글자 팀은 팀이 아닙니다. 부예요, 부. 힌트 이거예요, 힌트 이거.
아! 잔망루피!
자막루피!
회계부! 네! 아! 잔망루피!
자막루피.
행정부?
네.
아, 귀, 귀, 귀 터질 것 같아요.
아, 그것도 아니야?
피나는 거 아니죠?
아! 잔망루피 가계부!
뭘 가계, 가계부 집에서 쓰는 게 가계부죠.
힌트 조금만 더 주세요.
힌트.
날 쏘고 가라 땅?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그니까.
아까부터 이런
이게 뭐냐고, 그니까.
총무, 총무부?
정답!
Yes! 솔직히 본인들은 이걸 아니까. 아니까 너무, 아니, 힌트를 너무 못
근데 이거.
아, 총, 아, 잠깐만.
주시네.
총무부 부장 뭐 하는 거야? 나는 있는지도 몰랐어, 총무.
그러니까 내가 말, 제가 말했.
그냥 돈.
자, 그럼 이제 벌칙 드리겠습니다. 패자는 우리 잔망, 잔망 루피 쌤이기 때문에 잔망 루피 쌤은
잠시만요. 오케이.
벌칙 뭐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멘트 녹화하기입니다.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이거는 힌트를 너무 많이 줬기 때문에 자, 지니쌤도 같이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 손!
손! 손.
보셨죠? 삼 대 일이에요.
힌트 너무 많이 드렸습니다.
그럼요. 그리고 제가 나머지 다섯 개 다 맞췄잖아요.
아니요, 제가 먼저 드렸잖아.
아니에요. 그건 아닙니다.
그거.
서기팀?
소담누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어, 그럼 이제 여러분께서 보도제작국 팀원들을 찾으러 가주시면 됩니다.
그럼 한번 가볼까요? Let's go!
출발합시다.
그러니까 이제 그게 그냥 캔슬할 제가 하나를 이제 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그 만약에 그게 이제 저 응원하고 있을게요. 네, 오늘은 보도제작국 팀원들을 이렇게 모셔봤는데요. 오늘 행사 소개랑 본인 소개 간단하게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번 소식지를 제작한 보도제작국의
부국장 김예원.
팀원 박현진입니다.
와.
저희 보도제작국에서는요, 소담누리의 다양한 이야기를 담은 소식지를 주로 제작하고 있고요. 그 이외에도 소담누리를 알릴 수 있는 다양한 보도자료를 만들기 위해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저희가 소식지 홍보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현진님이랑 제가 병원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번에 소식지 이렇게 사 호가 발간됐는데 소식지 사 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희 이번 소담누리 소식지는 저희 보도제작국이 모든 것을 제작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laughs> 일단 가장 말씀드리고 싶은 게 표지인데요. 일단 제가 촬영했고요. 어, 정빈이 은호 형제가 리쿠 로봇이랑 함께 있는 모습을 촬영해서 표지로 제작했습니다. 아래 보시면 소담누리 소아청소년 과장님 인사말도 있고요. 저희 소담누리 소개도 있고 정빈이랑 은호 형제 표지 촬영했을 때 있었던 일들 후원해주시는 제이와이피와 인터뷰한 내용도 알차게 들어있습니다. 저희 봉사자분들 후기도 있고 소담누리 사진관 활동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거 관련된 사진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런저런
건강 정보가 더 추가적으로 있는 거죠?
네, 맞아요. 맞아요. 저희가 시국에 맞춰서 알찬 소식지를 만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아, 음.
부록, 팀장님이 직접 그리신 그림이세요.
오.
그래서 직접 아이들이 가지고 놀 수 있도록 부록도 직접 제작한 하, 하였습니다.
오. 오늘 행사에는 어떤 일을 진행을 하시는 거죠?
오늘 행사에서는요, 소식지를 받아가시면 어, 저희 소담누리에서 제작한 굿즈랑 또 풍선을 같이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소담누리 소아청소년과 외래랑 또 병동에도 비치되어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참고로 여러분 제 인터뷰도 들어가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어, 이렇게 길게 설명해 주셨는데 그럼 우리 예어 선생님이 소식지 삼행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그럼 저희 다 같이 운을 한번 띄워볼게요. 소,
소, 소담누리 식구들,
식,
식구 여러분, <laughs>
어, 지.
지금 찾으러 오세요.
찾으러 와, 어, 꼭 찾으러 와주세요, 여러분.
네, 꼭 찾으러 와주세요.
자, 먼저 앉아주시고요.
네.
자, 마지막으로 오늘 하루 촬영 소감을 말씀해 주세요.
저희가 갑작스럽게 촬영을 하게 돼서 잘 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마무리가 됐다는 점에서 앞으로 많이 네, 성장을 할 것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저랑 루피쌤이랑.
저는 일단 소감을 말하기 앞서 사과할 분들이 너무 많아서 <laughs> 일단 도담도담 못 맞춰서 유나쌤 정말 죄송하고요.
저도
우리 총무부 너무 열일하시는 거 모르지 않죠? 제가 감히 어떻게 모르겠습니까? 다만 <laughs> 글자가 너무 짧아서 못 맞춘 거예요. 총무부 제가 사랑하는 거 아시죠? 오늘 처음 와서 좀 당황해서 좀 이런 <laughs> 불미스러운 일이 살짝 있었지만 앞으로는 이런 일이 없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미리 예습도 하고 오겠습니다.
맞아요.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할게요.
마지막까지 안 맞네요.
뭐라고? 소담누리에 대해서 더 궁금하다고?
그렇다면 소담누리 채널을 구독해!